가수 장민호님 관련해 정말 기쁜 소식 하나 전해졌는데요. 과연 어떠한 소식일까요? 가수 장민호님이 온라인 투표 사이트 트로픽에서 1등을 함에 따라 용산역 스크린도어에 장민호님의 홍보 사진이 걸린다고 합니다. 장민호님이 1위를 차지한 트로픽의 투표 주제는 바로 가장 성숙한 문화를 가진 팬덤은 이라는 주제였는데요. 장민호님은 7월 11일부터 시작되어 17일까지 진행된 이 투표에서 총 45만 5,480포인트로 최종 1위를 차지했습니다. 이 투표의 1위 특전이 바로 용산역 스크린도어에 한 달 동안 홍보사진이 걸리는 것이었는데요. 하여 장민호님께서는 8월 2일부터 9월 1일까지 용산역 스크린도어에 홍보사진이 걸리게 됐습니다. 장민호님의 홍보사진이 걸리는 용산역 스크린도어의 자세한 위치를 말씀을 드리자면 용산에서 노량진으로 가는 방향에 위치해 있으며 자리번호는 7-2라고 나와 있으니 참고하시면 될 듯합니다. 우리 민투분들의 투표로 장민호님께서 이번에도 1위를 차지하셨는데요. 이번 투표 주제도 그렇고 투표 1위도 그렇고 참 기쁘네요.